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숲TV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생방송 보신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이따 유튜브로 보시게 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경기 워싱턴 대 올랜도 경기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워싱턴은 그냥 탱킹 팀이에요. 근데 오늘 워싱턴이 이겨버렸습니다. 새크라멘토를. 이제 샬롯이랑 2승 차이밖에 안 나는 상황이 됐고, 이 정도면은 거의 유타가 탱킹 레이스 1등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워싱턴이 원래는 탱킹 레이스 1등 자리를 되게 오래 유지를 하다가 막판에 가가지고 은근히 이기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만큼 좀 팀적으로 경쟁력이 있다는 얘기가 되기도 해요. 어쨌든 내일 상대는 올랜도인데, 올랜도는 그래도 뭐 플레이오프 진출권에서 지금 7위라서 아마 play-in에 좀 발목을 잡힐 거는 같은데, 위쪽으로 도약하기 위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바그너나 밴케로 이런 애들이 터지는 빈도가 높다, 벤치를 앤서니 블랙이 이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밴케로도 오락가락하고 앤서니 블랙도 한창 좋았을 때보단 지금 별로기는 해요. 그래서 올랜도가 아주 완성된 상태까지는 아니다 뭐 이런 건데, 뭐 워싱턴은 내일도 결장자가 되게 많습니다. 미들턴 스마트 빠지고 쿨리발리나 키션 조지 같은 좀 키우고 있는 유망주들 이런 애들도 많이 빠지기도 하고, 워싱턴이 지금은 좀 도깨비 팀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얘네도 얼마 전에 붙은 적이 있었습니다. 3월 22일이니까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자, 그때는 이제 올랜도가 워싱턴 원정이었는데 오늘도 이제 원정이죠. 110대 105로 15점 차 대승을 거뒀다. 이때는 내일 기준점이 13.5인데 오늘 기준점보다 더 낮았을 거예요. 일단은 초반부터 점수가 많이 났습니다. 2쿼터쯤부터 3쿼터부터는 올랜도가 접수를 했고, 이게 원래 garbage game이었다가 워싱턴이 쫓아가는 모양새였는데 이게 에너지 레벨 차이가 많이 났어요. 올랜도는 원래부터 3점 슛을 많이 안 쏘고 좀 이제 외곽보다는 인사이드에서 많이 좀 쇼부를 본다. 근데 이날은 올랜도가 3점을 42개나 시도를 했고 40% 넣었습니다. 꽤 잘 넣은 셈이죠. 평소보다는 올랜도가 좀 본인들의 스타일대로 하진 않았지만은 편한 게임을 했다. 야투 시도 96번이나 했고 오펜시브 리바운드 13개. 올랜도 치고는 굉장히 많은 공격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워싱턴의 골밑을 지배를 했다 뭐 이런 건데, 워싱턴 뭐 리바운드 이렇게 8개 잡기도 하고 뭐 스틸 같은 건 많았었는데 확연하게 올랜도보다 적은 공격을 했죠. 전체적인 야투는 안 터졌고 3점은 조금 터졌다. 그래서 이 경기가 점수가 꽤나 난 편이긴 해요. 225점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 경기는 올랜도나 워싱턴이나 3점 자체는 40% 이상을 상회할 정도로 꽤나 터졌던 경기로 보이고요. 일단은 맞대결상으로 올랜도가 워싱턴한테 9연승 중이에요. 9연승 중. 지난번 경기 때는 뭐 밴케로나 바그너 모두 좀 괜찮았던 것도 있고 그런 hustle들이 많이 돋보였었는데, 저는 워싱턴 요즘에 back-to-back 얘기할 때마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올 시즌 내내 이어지고 있는 거는 워싱턴이 back-to-back일 때마다 그 back-to-back 두 번째 경기에서 득점이 저조하거든요. 내일은 일단 기준점이 216.5야. 지난번보다도 확연히 낮기는 하죠. 워싱턴은 그래도 이번 3월 달에도 가장 이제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야투를 주고받은 팀이다. 올랜도는 세 번째로 적게 주고받은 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야투를 주고받은 횟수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올랜도는 적게 쏘는 팀, 워싱턴은 많이 쏘는 팀 이런 게 있는데 그나마 요즘에는 올랜도가 조금 많이 쏘기는 해요. 이런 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일단은 워싱턴이 back-to-back일 때마다 저득점이었다는 거. 올랜도 같은 좋은 수비팀한테는 워싱턴이어도 점수를 많이 낼 수는 없을 것 같다. 지난번이랑 좀 비슷하게 보고 있거든요. 난 그런 면에서 이건 올랜도가 뭐 대승을 한다면은, 근데 막 워싱턴을 100점 미만으로 막으면서까지 해줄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이게 216.5에다가 13.5 이거를 둘 다 만족을 하려면은 워싱턴을 거의 뭐 100점 미만으로 먹고 올랜도가 뭐 한 115점 이상 혹은 뭐 그에 준하는 점수 이 정도로 내야 된다는 건데 어떤 그림을 봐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나는 굳이 따지자면 사실 얘네 둘이 붙었을 때는 저는 조금 더 오버 생각이 나는 것 같긴 합니다. 언더보다는. 워싱턴이 근데 back-to-back에서 점수를 못 낸다는 거, 그거 하나 거슬리는 게 요즘에 올랜도도 상대가 조금 뛰면은 맞춰가는 편이긴 하거든요. 나는 그냥 그런 면에서 올랜도여도 오버를 좀 보고 싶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13.5란 핸디가 좀 빡세기도 하고 차라리 그냥 오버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워싱턴이 올랜도여도 공격을 잘 안 하는 팀이어도 공략하기 쉬운 느낌은 있다고 보이네요. 자, 필라델피아 대 밀워키 경기 있는데 이것도 뭐 필라델피아 그냥 대놓고 탱킹 팀입니다. 밀워키는 여전히 뭐 좀 더 윗순위로 가기 위해서 동부에서 경쟁하고 있는 팀인데 일단은 뭐 이것도 필라델피아 상황 봐야죠. 현재 탱킹 레이스 5등이다. 앞뒤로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뉴올이랑도 2승 차이, 브루클린이랑도 2승 차이 이래가지고 필라델피아는 그냥 이 자리에 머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요. 남은 경기 6경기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이 순위가 변화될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인다. 그래서 필라델피아는 사실 뭐 좀 이제 맥시도 아마 제가 봤을 땐 시즌 아웃 소식이 곧 나올 것 같아요. 남은 기간 동안 굳이 맥시를 뭐 써먹을 그런 심산도 별로 없을 것 같고 좀 있으면 그냥 맥시까지 시즌 아웃 떠가지고 빅3가 전부 조기 이탈하는 그런 강제 탱킹 시즌이 될 것 같은데 이건 뭐 필라델피아가 빅3가 있을 때도 별로 못한 것도 그런 원인이 되긴 합니다. 상대는 밀워키, 동부 6등이죠. 그리고 맞대결상으로는 이것도 밀워키가 필라델피아를 많이 이겨왔었습니다. 7연승이거든요. 7연승 중. 여기에는 뭐 맥시라든지 뭐 엠비드 이런 애들이 뛴 경기도 상당히 많기도 하고 그냥 밀워키가 필라델피아한테는 좀 상성이 좋았다 이런 것도 얘기는 할 법한 것 같아요. 문제는 12.5라는 핸디를 만족할 수 있냐, 그게 문제고 밀워키가 또 원정이라는 것도 조금 불편하긴 하거든요. 밀워키는 홈이랑 원정 편에서 큰 팀인데 일단은 뭐 결장상으로는 내일도 필라델피아 지금 라인업 보면은 요즘에 이제 제러드 버틀러를 그냥 벤치로 내리고 로니 워커를 올려서 좀 외곽 같은 것들을 좀 노리고 있거든요. 그냥 이거는 필라델피아가 요즘에 이 득점을 너무 못 뽑아. 지금 9연패거든요. 9연패. 얘네들이 그래도 탱킹을 하고 난 다음에 아예 막 G리거 애들 많이 쓴다든지 빅3 전부 다 못 나오고 이런 시점 동안 필라델피아는 템포 자체는 좀 빨랐어요. 상대팀이랑 그 이제 야투가 늘은 거 2월달 대비 두 번째로 야투가 많이 늘었거든요. 5.2 하나 늘어가지고 반대로 밀워키는 지난달 대비 10.1회나 줄어들었다. 상대보다 덜 던지는 게 보이더라. 밀워키는 매달 이제 야투 시도 같은 게 83, 4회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도 얘네들이 뭐 직전 경기도 피닉스한테 이날 야투 시도는 굉장히 적었는데 슈팅을 잘 넣어가지고 133점을 꼽는다든지, 밀워키는 야투 시도 횟수는 적지만은 성공률이 높은 팀으로 보이거든요. 거기에는 뭐 쿤보 같이 좀 고감도로 인사이드를 뚫는다든지 요즘에 미드레인지도 장착한 이런 느낌이 있는 게 좀 큰 것 같고, 저는 보이는 거는 뭐 그 맞대결 상으로 필라델피아가 그 9번의 연패 가운데 12.5 기준으로는 마헨을 당한 게 6번이거든요. 그 정도로 얘네들이 생각보다 요즘에 좀 큰 점차로 많이 진다는 거야. 그리고 그 원인은, 마헨을 당했던 원인은 대부분이 얘네들의 득점이 모자라서였거든요. 요즘에 뉴욕한테 91점, 마이애미한테 95점, 뉴올한테 99점 이런 식으로 탱킹팀한테도 지고 좀 이제 수비가 단단한 애들한테도 그냥 지더라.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한편으로는 얘네도 밀워키도 지금 여기에는 수비상으로 7경기 동안 뭐 116.6점밖에 116.6점 실점했다고 나와요. 사실은 이게 그 이제 새크라멘토랑 레이커스한테는 89실점, 108실점 이렇게 했어가지고 이런 경기들이 껴있다 보니까 좀 기록이 좋게 찍히는 거고, 최근에 4경기 동안 실점이 127, 116, 145, 123 이러거든요. 덴버, 뉴욕, 애틀랜타, 피닉스 이렇게 만나는데, 물론 필라델피아가 걔네보다 공격을 잘하진 않지만은 필라델피아는 템포상으로 좀 빠른 팀으로 생각이 됩니다. 나는 그래서 요즘에 밀워키가 템포상으로 그게 느린 팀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바라든지 사실 뭐 밀워키 사이드 보고 싶네. 밀워키도 요즘에 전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요. 5경기 동안 1승 4패고 오락가락하는 모습이 있어. 분명히 릴라드가 빠진 것도 영향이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이 문제인데, 그냥 필라델피아는 지금 여기도 보는 것처럼 공격도 안 되고 수비가 지금은 실점이 생각보다 적다고 나오는데, 요즘에 상대한 게 뉴욕, 토론토, 마이애미, 뉴올리언스 이런 언더팀들 만나서 그런 거거든요. 밀워키는 저는 지금 오버팀으로 봐야 된다고 보고, 필라델피아는 지금 현재 이 지표만으로도 한 217점가량이 나는데 밀워키 같은 팀이랑 붙으면 점수가 더 날 거라고 생각이 되긴 됩니다. 이거는 필라델피아가 90점대에 그치는 그런 득점이 아니라면은 어지간해서는 점수를 좀 낼 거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보다 더 많은 공격 횟수를 통해가지고 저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오바라든지 밀워키가 12.5여도 필라델피아가 대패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 그런 거 감안하면은 볼만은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토론토 대 포틀랜드 경기 있는데 이거는 되게 어려운 매치처럼 보이네요. 자, 일단은 양팀의 그 이제 최근 맞대결을 한번 볼게요. 이것도 뭐 한 3주가량 됐는데 이때는 102대 100으로 포틀랜드가 겨우겨우 이겼었습니다. 토론토가 전반적으로 많이 앞서 나와서 포틀 원정에서도. 근데 이제 마지막에 포틀이 역전했던 경기거든요. 이날 뭐 보면은 요즘에 토론토는 이때도 라인업상으로 반즈라든지 퍼들 이런 애들 전부 다 27분 정도밖에 안 뛰었습니다. 퍼들은 24분이고 게임 막판에는 뭐 올랜도 로빈슨, AJ 로슨, 캐슬턴 이런 애들이 나와서 뛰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토론토가 한창 패작을 할 때란 말이야.
물론 뭐 그것 때문에 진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토론토는 경기 후반부에 이런 빈도가 상당히 높더라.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토론토도 분명히 탱킹팀은 맞거든요. 근데 얘네도 보면은 순위상으로 앞뒤로 지금 4승 차이가 나요. 뒤쪽에 있는 샌안토니오한테 4승 차, 브루클린이랑도 3승 차 뭐 이렇게 나다 보니까 지금 벌써 이제 76경기를 했는데 남은 6경기 동안 이걸로 뒤집기는 저는 거의 희박하다고 보거든요. 토론토는 여기 그냥 머무를 확률이 되게 높아. 3월달에 토론토입니다. 10승 5패, 10승 5패. 기록이 상당히 좋고, 그리고 defensive rating 이 기간 동안 전체 1등이에요. 106.9로 3월달 전체 1등. 상대팀의 야투 효율성 가장 많이 깎아 먹었고, 상대팀의 찐 야투율도 많이 깎아 먹었고, 세컨 포인트 찬스, 한마디로 리바운드 사수를 잘했다는 겁니다. 세컨 포인트 찬스 안 좋고, 상대한테 이제 그 3점 슛 컨트롤도 되게 잘했다는 거고요. 이제 속공 득점, 한마디로 수비를 잘한 다음에 전환해가지고 득점한 빈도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더라. 한마디로 그냥 수비가 아주 좋았다는 소리거든요, 토론토는. 그래서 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일단 토론토가 좀 젊고 활기 넘치고, 제가 막 G리그 애들을 많이 쓴다고 했는데 그냥 이 라인업으로도 막 쉬드, 월터 이런 잘 모두를 모르는 애들, 올랜도, 로빈슨 이런 애들을 쓰고서도 굉장히 잘했다는 거거든요. 그나마 보이는 거는 최근에 그 9승 가운데 8승이 전부 다 탱킹팀이었습니다. 탱킹팀. 약간 전적이 뻘전적이라는 거지. 9승 중에 8번이 탱킹팀인데 그 가운데서 탱킹팀 중에서는 왕초를 먹었다는 소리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포틀랜드도 얘네들도 그냥 지금 현순위에 딱 머무를 것 같아요. 지금 딱 여기 보면 그냥 9위 자리, 여기에 그냥 머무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얘네들도 뭐 더 진다고 해가지고 크게 뭐 순위가 많이 변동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딱히 얘네들은 탱킹할, 패작하려는 작업은 안 보입니다. 둘 다 좀 빠른 팀이야. 근데 한편으로는 토론토는 수비가 좋다는 말이죠. 템포는 빠른데 빠른 템포가 이제 트랜지션이 잘 되는 거고, 경기 내적으로 뭐 슛을 많이 쏜다든지 그런 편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포틀랜드가 상대했던 애틀랜타랑은 약간은 성격이 다르다는 소리가 됩니다. 이게 기록상으로도 토론토 지금 여기 뒤쪽에 있는 야투라는 3점 내용에 비해서 점수 자체는 좀 덜 뽑은 편이고요. 그리고 수비적으로는 야투나 3점 방어 내용 굉장히 좋은데 그거보다 실점은 조금 더했다. 한마디로 토론토도 여기 있는 게 템포 자체는 좀 빨리 주고받았다는 소리가 되기는 돼요. 뭐 포틀랜드는 그냥 공수 양면에서 둘 다 뭐 별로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글쎄 요즘에 포틀랜드는 그냥 아브디아나 샤프 이런 애들 위주로 잘 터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해볼 만한 게 이런 것도 있어요. 아브디아의 지난 10경기 평균 득점 25점, 리바운드 10개, 어시스트 5개, 그냥 포틀랜드 르브론급입니다. 이런 슬래시 10 라인 좋고 그냥 좋다는 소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토론토는 그 3점 슛을 되게 안 쏘고 상대 인사이드 림 어택을 많이 하는 팀이란 그런 얘기를 제가 토론토 얘기할 때마다 했었는데, 림 수비를 할 때 상대팀의 야투를 가장 적게 통제한 선수가 누구냐? 3등 자리에 도노반 클링언이 있거든요. 클링언은 포틀랜드의 이제 영건인데 지금 이제 에이튼이 안 나오고 있는 중에 클링언이 주전 센터잖아요. 림 수비가 세 번째로 좋다는 소리야, 신인인데도. 이런 면에서 토론토한테 약간은 포틀랜드가 좀 카운터 치는 면이 있는 것 같다. 저는 그래서 토론토가 3월달에 기록이 굉장히 좋았지만은 그거는 너무 이제 탱킹 팀들을 많이 만난 탓도 있는 것 같고 9승 중에 8번이 탱킹 팀이었었으니까 포틀랜드 정도 만나면 좀 얘기가 다를 만한 것 같거든요. 상성도 나는 포틀이 나쁜 것 같진 않아. 한편으로는 근데 포틀도 얘네들이 오펜시브 리바운드를 잘 잡고 그런 팀인데 토론토 역시나 세컨 포지 찬스를 많이 좀 억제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죠. 그래서 이게 고민이 많이 되는데 저는 굳이 따지자면은 그냥 포틀 사이드 보고 싶어요. 근데 토론토가 뭐 홈이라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그런 건 있는데 일단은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토론토는 질려는 작업을 하긴 한다. 그게 일단은 좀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under over는 되게 까다로워요. 이게 둘 다 엄밀히 말하면 빠른 팀이야. 젊고 빠른 팀들인데 토론토가 3월달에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거는 수비바이 크긴 하거든요. 한편으로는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많았던 승리들 중에 대부분이 탱킹 팀을 상대를 한 거고 걔네들을 잘 통제한 영향도 있다. 나는 토론토의 기록이 아까 봤던 막 그런 기록들이 조금은 좀 비약이 있다고 생각되는 편이에요. 난 그래서 팀이 붙으면 많이 주고받을 것 같아. 오버 쪽으로 생각 중인데 여기는 under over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렵네요. 이런 애들 분석하는 게 진짜 어렵지. 브루클린 대 미네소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클린이랑 미네소타 사실은 그냥 둘 다 성격은 비슷해 보입니다. 일단은 브루클린도 탱킹 팀인데 얘네들도 그냥 6등 자리가 명확해요. 뭐 앞으로 뭐 더 져야겠지만은 사실 뭐 진다고 해가지고 크게 변할 것 같진 않다. 자, 브루클린은 요즘에 갑자기 한번 이겼습니다. 워싱턴 탱킹 잡고 그 다음에 댈러스를 또 잡았거든요. 이래가지고 그냥 브루클린 더 낮은 순위로 가기가 어려워진 거예요. 남은 기간 동안 브루클린은 뭐 몇 패를 하는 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뭐 최대한 열심히 할 거는 같습니다. 이 와중에 내일 결장이 좀 있는 편이죠. 캠 토마스 이제 뭐 시즌 아웃이고 그 자이어 윌리엄스 그리고 캠 존슨, 클라우니, 샤프 나름대로 쓰임새가 있는 애들이 한 4명이나 빠지는 셈이거든요. 주전은 한 2명, 클라우니, 샤프도 핵심 로테이션이라고 봐야 되고 내일은 브루클린이 본인들의 강점이 오펜시브 리바운드를 써먹기에도 일단은 샤프가 없고 전체적인 높이가 낮은 편이거든요. 더구나 상대는 미네소타다. 미네소타가 딱히 이런 리바운드 간수가 잘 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수비가 상당히 좋은 편이죠, 기본적으로. 요즘에 문제는 뭐냐면 이게 미네소타가 수비는 제가 봤을 때 나쁘진 않아요. 개개인의 수비는 나쁘진 않은데 이게 템포가 좀 빨라. 그래서 상대한테 허용하는 이런 야투 기회 같은 것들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글쎄, 나는 미네소타는 최대한 좀 상대를 못 던지게 하고 슬로우 템포로 해야지 좀 좋다고 보는데 상대 수비가 갖춰지기 전에 맥다니엘스나 뭐 이런 애들 활용해가지고 빠르게 좀 쇼부를 보는 느낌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이 요즘에 미네소타 경기를 언더 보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도 지난번 경기 때, 바로 직전 경기 때 이제 뭐 하루 쉬긴 했지만 미네소타는 덴버 상대로 2차 연장까지 가가지고 그날 심지어 디빈첸조, 나즈리드 이런 애들이 못 뛰었는데 그날 미네소타 이겨버렸잖아요. 진짜 어렵게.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엄밀히 말하면 미네소타 지금 5경기 동안 4승 1패거든요. 한창 막 뉴올리언스한테까지 막 지고 인디애나한테도 잘 싸우고도 지고 막 이랬었는데 두 번이나 지고 그랬는데 그래도 뭐 디트 잡은 거라든지 피닉스 잡은 거 이렇게 좀 탄력을 받을 만한 승리들 그런 것들이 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덴버를 잡은 것도 그렇고요. 어찌됐든 간에 미네소타는 지금도 얘네를 믿기는 힘들어. 원래부터 이 핸디값을 잘 만족해주는 팀이 아니긴 한데 저는 상성도 괜찮다고 보여요. 이거는 그냥 브루클린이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다. 일단은 브루클린을 깔보는 것도 있고 애틀랜타는 또, 미네소타는 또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은 줄리어스 랜들. 최근에 줄리어스 랜들이 뛴 경기에서 미네소타는 20경기 동안 17승을 거뒀다. 승률이 85%라는 소리입니다. 자, 기록상으로 보면은 여기에 왜, 17승이냐면은 결장한 경기들이 쭈루룩 있었고, 그 전에 뛰는 동안에는 한 5연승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여기 앞에 있는 5연승이랑 그 이후에 복귀했던 경기까지 합해가지고 최근 20경기 동안 이렇게 좋은 기록을 남겼다는 건데, 자, 17승 3패를 하는 기간 동안 랜들의 활약, 야투 평균 52.6%, 랜들답게 해준 겁니다. 3점슛 37.7%, 이것도 조금 올라온 거죠. 이러면서도 뭐 리바운드 간수 잘 되고 적당히 팀에 영향을 많이 끼친 편이에요. 그러니까 랜들이 원래는 수비도 좀 건성건성이고 공격도 탐욕스러울 때가 있다. 동료들 활용을 안 한다. 약간 이런 프레임이 있는데 미네소타에 와서 활약 자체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요즘에 뭐 직전 경기 때 NAW가 뭐 크게 활약한다든지 벤치에서도 지금 DDV나 리드면은 벤치도 아주 훌륭한 편이에요. 브루클린의 벤치는 진짜 좀 얇다고 봐야 되고 내일처럼 결장이 많으면은 이거 역시도 브루클린 타격이 있는 셈이고 계산상으로는 이거는 미네소타 쪽을 좋아 보이고요. 언더도 생각 중인데 사실 이게 12.5를 할 만도 하거든 미네소타가. 단순히 뭐 상성도 좋고 지금 현재 이런 그 뭐랄까 사이즈 자체도 미네소타가 좋아요. 근데 나는 그냥 하나 거슬리는 거는 미네소타가 원래부터 얘네들이 핸디 쪽으로는 믿을만 하지는 못하다. 핸디를 충족해주는 빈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거. 그거 하나만 거슬리는 것 같아. 그래도 얼마 전에 뭐 디트나 피닉스 상대로도 핸승을 했었는데 사실 그건 전부 다 홈이긴 했거든요. 그래도 뭐 미네소타 보는 게 나쁘지는 않아 보이네요. 어쨌든 간에 얘네들도 원정이라고 하지만은 6경기 동안 5승 1패 이런 것들도 기록이 괜찮은 건 있어가지고 미네소타가 그리 나쁜 구간처럼은 안 보입니다. 가끔 가다가 뭐 뉴올한테도 똥게임, 인디애나한테도 져 그런 게임들이 있긴 한데 저는 브루클린한테 미네소타 상성이 좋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 노리면서 한번 미네소타에다가 뭐 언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애미 대 멤피스 경기인데요. 참 이거는 두 팀의 색깔은 명확한 것 같아. 마이애미는 제가 어제도 말했지만 얘네들 언더팀입니다. 언더팀. 야투나 3점이 1등이나 3등으로 잘 들어갔다. 오늘 경기까지는 이거 반영 안 된 거예요. 보스턴전은 반영이 안 된 건데 어쨌든 오늘도 마이애미가 보스턴을 잡아먹었죠. 그러니까 야투 내용 굉장히 좋은데 그거에 반해서 득점은 적다. 수비 면에서는 수비를 그렇게 막 잘한 건 아니야. 10등, 16등이니까. 근데 수비 자체는 1등으로 상대를 가장 잘 통제를 했다. 이런 지표가 보여요. 한마디로 마이애미는 그냥 극 언더팀이라는 지표거든요, 이게. 근데 멤피스는 반대로 여기 밑에 있는 것들 야투 내용에 비해서 점수도 뭐 그냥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수비적으로도 생각보다 야투를 잘 막았는데 실점은 되게 많아. 한마디로 상대한테 공격 기회를 많이 제공했다는 셈이죠. 근데 이러면서도 멤피스는 사실 3월달 들어서 상대팀보다 8.5회를 더 쐈었어요. 공격 기회 자체는 더 많이 가져갔다. 뭐 이런 팀인데 그냥 마이애미는 언더팀, 멤피스는 오버팀이라는 소리고 저는 멤피스가 지금 감독 자르고 나서 무조건 볼 탈취 이후에 하프코트를 3초 안에 넘어가지고 공격을 이어간다. 최대한 early offense를 한다. 그래서 이게 공격이 퀄리티는 몰라도 되게 빨리빨리 양으로 승부하는 그런 면모가 있다고 했었는데요. 근데 그러고서도 사실 잘 못 이겨서 멤피스가 감독 바꾸고 나서 상대한 팀들이 뭐 레이커스, 보스턴, 골스 막 이랬었으니까 되게 어려운 팀들만 골라 만났고 챙긴 것도 별로 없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와중에 보스턴 경기는 언더가 났었고 레이커스랑 골스랑은 오버가 나고 이랬었는데, 사실 마이애미는 색깔로는 저는 레이커스, 보스턴, 골스 모두 다 언더팀의 색깔이 있다고 보긴 하거든요. 마이애미도 언더팀이야. 그래서 어떤 형태로 나타날지. 내일도 기준점이 227.5입니다. 사실 마이애미를 생각하면 227.5를 받은 거는 좀 많이 높긴 하거든요. 이거는 근데 아마 멤피스 색깔이 많이 입혀진 것 같아. 멤피스는 지금 누가 봐도 빠른 템포로 게임을 합니다. 과연 야투가 얼마나 잘 들어갈 것이냐, 이런 것들이 관건일 것 같은데, 마이애미는 원래 back-to-back일 때 좀 잘하는 애들이야. 근데 요즘엔 좀 졌었고 back-to-back일 때. 바로 오늘 경기에서 원래 마이애미가 보스턴한테 플레이오프에서 4대1로 좀 안 좋았었고 올 시즌도 3대0이었었는데 전부 다 내용이 안 좋았었고 마헨을 많이 당했다. 그랬는데 오늘 이겨 먹었잖아요. 마이애미가 지금 6연승입니다. 6연승. 10연패를 탈출하고 난 이후에 6연승 중입니다. 그만큼 폼도 좋은 편이고, 멤피스는 지금 최근에 8경기 동안 1승 7패예요. 이래갖고 뭐 감독도 갈고 여러가지 변화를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최근에 분위기 차에는 마이애미가 확 쥐고 있긴 하다. 홈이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 그냥 4.5 받았으면 프렌을 무난하게 봐도 될 것 같기는 해. 예, 이게 멤피스가 감독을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딱히 성적으로 뭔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건 아니고, 사실 요즘에 그렇게 막 4연패를 했지만은 레이커스, 보스턴, 골스한테 전부 다 졌지만은 이게 전부 다 초반에는 조금 끌려가다가 나중 가가지고 막 동점까지 만들고 역전까지 했다가 또 이제 뭐 밀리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난 내일도 좀 엎치락 뒤치락 할 거는 같은데, 글쎄 요즘 상태의 마이애미 4.5 프렌 솔직히 멤버상으로는 멤피스가 더 나아요. 모란트 있고 자잭주 있고 그냥 비슷한 구성에 마이애미도 히로랑 아데바요 어떻게 보면 좀 대치가 되는 면이 있는데 구성면에서는 멤피스가 낫기는 해요. 벤치도 두터운 편이고 그건 맞는데, 글쎄 나는 요즘에 폼상으로는 마이애미가 좋아서 그래서 보는 것 같아요. 그거 말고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언더오버도 그냥 마이애미가 오늘도 보스턴이랑 127점가량 이렇게 낸 것도 있고, 글쎄 마이애미가 수비는 좋은 편인데 멤피스를 딱히 막 못 던지게 한다든지 그럴 것 같지는 않네. 마이애미 프렌이나 오버라면은 두 팀의 색깔이 전부 다 입혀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레이커스 대 골스 경기 있는데, 야, 이거 정말 어려운 경기죠. 솔직히 여기 재밌을 경기야. 리그에서 가장 인기팀 두 팀이잖아요. 그건 맞는데 사실 지금 순위 싸움 상으로도 이제 골스가 5위에 올랐습니다. 멤피스를 밑으로 내리고 5, 6, 7, 8등 여기가 굉장히 치열하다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5, 6, 7, 8등이 지금 전부 다 44승이거든요. 그래서 골스는 지금 굉장히 바빠. 그 가운데서 이제 좀 뭐랄까 tiebreaker를 많이 가지고 있긴 한데 어쨌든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레이커스를 잡아야 됩니다. 근데 레이커스 지금 리그 3등이거든요. 르브론도 이제 복귀해가지고 정상으로 뛰고 있고 딱히 지금 라인업상으로 레이커스가 누수가 없는 편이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이 경기가 되게 예측하기 어려운 경기입니다. 둘 다 요즘에 잘하고 있고 둘 다 이런 좀 승리해야 되는 당위성도 넘친다. 기세는 비슷해 보이거든요. 왜냐면 레이커스도 막 그 전에 막 밀워키, 시카고, 올랜도한테 엄청 힘든 일정을 펼쳐가지고 진 적도 많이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은 레이커스가 딱히 막 힘에 붙일 만한 그런 일정은 아니에요. 오히려 막 골스가 이제 좀 back-to-back도 한다든지 그런 건 있었는데 레이커스의 홈발? 그리고 맞대결상으로도 지금 레이커스가 골스한테 3연승을 달리고 있다는 것들. 커리가 얼마 전에 또 폭발을 했었죠. 52점이나 넣었어, 지난번에 멤피스전에서. 근데 요즘 커리는 그런 경기들 이후에 막 연속성 있게 잘하지는 못하긴 합니다. 물론 뭐 내일 커리가 못할 거다 이건 아니긴 한데 커리가 막 연속성 있게 잘해주는 빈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냥 그런 게 좀 거슬리는 것 같네. 모르겠습니다. 이 경기는 진짜 예측이 안 되는 경기 같아. 그나마 이제 좀 보였던 건 레이커스가 지난번에 휴스턴 상대로 아주 좋은 준비성으로 휴스턴이 강력한 오펜시브 리바운드를 딸 거다. 근데 거기에 대응을 해가지고 최대한 박스 아웃을 열심히 하고 바로바로 이게 리바운드를 잡기보다는 이게 손으로 쳐내는, 그리고 최대한 역습에 대한 빈도를 많이 줄이고 우리 쪽 진영에 많이 남아가지고 이 팁한 공을 쥐어내는 능력들, 최대한 리바 사수를 중점적으로 했다는 소리예요. 그렇게 준비해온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레이커스가 저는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준비성도 좋고 상대팀에 맞춰가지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보거든요. 반면에 골스는 제가 여기 밑에 3월달 들어서 리그에서 상대팀이랑 야투를 가장 적게 주고받은 팀이다. 그래갖고 골스가 되게 언더팀도 많았었고 수비 지표도 좋아져서 드레이먼드 그린이 이제 올해 수비수상 여기 막 도전할 정도로 올라왔다 이런 얘기들 했었는데 요즘에는 골스가 사실은 언더팀이라고 보기 좀 어렵습니다. 지표상으로는. 골스 요즘에 멤피스랑 260점 게임하고 샌안토니오한테 148득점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레이커스랑 붙으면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레이커스 상대팀의 색깔에 따라서 좀 맞춰가는 느낌이 있고 이게 은근히 얘네 둘이 붙었을 때도 228점 이게 은근히 뚫기가 좀 어려워요. 가장 최근에는 232점이 났었는데 레이커스가 전부 다 이긴 경기입니다. 세 경기 모두 다. 그전에는 108대 118, 226점 났었고 그리고 113대 115 이것도 딱 228이죠. 올 시즌 세 번의 맞대결 모두 다 228 뚫은 게 한 번밖에 없다는 소리예요. 얘는 사실 그냥 겉보기에 그냥 오버가면 편할 것 같은데 그러지가 않아요 사실. 약간 그래갖고 이 경기가 그냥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저는 이제 좀 약간 제 소신으로는 언더 보고 있긴 하거든요. 나 언더만 봐. 이건 승패는 진짜 모르겠고 언더 보고 있는데 근거는 없습니다. 그냥 제 느낌이 그렇네요. 이거는요. 어렵습니다 이 경기도.